네, 그래서 아, 어, 이제 방금 제가 간단하게 제가 일 학년 소, 일 학년 후기를 말씀드리면서 말씀드렸던 건데 이제 왜 UCLan을 선택하게 됐냐면 어, 일 학년부터 병원 실습 및 환자의 만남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마지막에 어, 막 marine 지피도 돌아다녀 보고 어, 그 다음에 아니면 이제 어떤 nurse랑 계속 하루 종일 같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private practice에 같이 가서 뭐 환자 환자랑 이제 상담하는 거 그렇게 막 같이 있었던 적도 많고요. 그래서 되게 막 실습 같은 것도 많이 배우고 그다음에 그냥 환자가 환자랑 어떻게 이제 인터랙션 하는지도 많이 그냥 배우고 그다음에 진짜 우리가 이렇게 뭐라 하지? 어, 이렇게 theory로 배우는 거를 이게 정말 다 환자를 위한 거구나, 이런 게 다 환자랑 환자의 그런 뭐라 하지, 건강에 건강과 연관 연관된 거구나, 이런 거를 배우는 게 되게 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제 저는 이제 일 학년이어서 잘 모르는데 이제 다 계속 학년이 올라갈수록 배웠던 걸 계속 또 배운대요. 그게 이제 spiral learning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되게 이제 좋은 것 같고 어 그리고 사실 대부분 학생이 유학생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더 이제 본 이제 그 bonding하는 게 더 쉽고, 왜냐면 영국인이면은 더 어려울 수도 있는데 같은 이제 인터내셔널이니까 더 이해하기 쉽고 그다음에 좋은 시설도 이제 준비돼 있고 그다음에 제일 이제 좋았던 거는 어, 유캣하고 비맷을 안 봐도 됐던 게 제일 저는 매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준비하기 좀 힘들고 이렇게 그런 거 이제 그런 걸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유캣이랑 비맷을 안 봐도 된다는 좋은 거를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입학 난이도가 저는 어느 정도 수월한다고 생각했고 어, 그 다음에 또 좋은 거는 만약에 이게 파운데이션 해도 안 돼도 뭐 약대로 이렇게 내렸을 수도 있다고 저는 들었고 그 다음 UCLan 파운데이션 UCLan이 안 돼도 뭐 알씨에스아이나 다른 거나 이제 다른 학교를 이렇게 지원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다음. 네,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이제 객관적으로 좀 설명드리고 싶은데 또 안 좋은 게 있을 수 있는데 안 좋은 건 일단은 여기가 북쪽이라서 좀 날씨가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좀 시골이다 보니까 한국인 커뮤니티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한국인 나는 커뮤니티 그런 큰 거를 원한다 그러면 좀 이제 외로우실 수도 있고 그런데 근데 요즘 이제 특별히 한국인이 더 많아져서 이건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는 사실 세 번째 거 대학교 명성 이런 이거에 대해서 좀 되게 안 좋게 생각했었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시, 어, 그 지엠씨 그 가, 풀 approve 된 거라서 되게 체계적이고 그다음 선생님도 다 좋으시고 그래가지고 그것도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신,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또 비싼 학비는 근데 어, 이거는 뭐 주관적인 거라서 네, 학비는 워낙 다 의대는 뭐 안 비싼 학교도 있겠지만 거의 다 비싼 편이라서. 그다음에 다음. 그래서 저는 일단은 어, 이런 장단점을 다 생각해 보시고 어, 이제 아, 내가 UCLan 의대를 가, 올지 말지 잘 생각하신 어, 잘 이제 결정하는 게 좋은 것 같고요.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저는 사실 작년에는 이런 비슷한 이제 비디오를 찍었는데 되게 그때는 좀 안 좋, 안, 좀 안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회의적으로 말했었는데 일 학년 마치고 나니까 저는 되게 어 그러니까 다 장단점을 살펴봤을 때 되게 좋은 이제 옵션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 살펴보셔서 결정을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네, 그래서 방금은 이제 Why UCLan Medical School이라고 이제 말씀드렸던 거고, 그다음에 이제 UCLan 왜 파운데이션 여기서 공부하는 게 좋은 건 좋은 좋은 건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래서 일단은 어, Chemistry, Biology, Math를 이제 칠십 퍼센트 넘게 되면은 인터뷰가 보장이 되고, 그 다음에 어, 저는 이제 과학 과목을 예습을 그냥 혼자 하긴 했었는데 어, 그렇게 어렵진 않고 일단 수학은 한국인 한국에서 그냥 수학 조금 중간만 했어도 되게 쉬, 쉬우실 거고 네, 그래서 그냥 과학 과목만 좀만 준비하시고 준비 안 하셔도 그냥 거기서 열심히 하셔도 어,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전 또 되게 느꼈던 게 인터뷰 준비를 막 이렇게 인터뷰 학원이나 뭐 과외를 안 받아도 거기서 되게 proactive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막 이렇게 열정적으로 참여하려고 그러면은 되게 잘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거기서 준비 잘 하고 그 다음에 따로 어, 저는 좀 이따 말씀드릴 건데 또 따로 저는 그냥 어, 친구들이랑 이렇게 인터뷰 연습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또 인터뷰 준비는 되게 잘 해준 잘 해준 잘해줘가지고 네, 그것도 되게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만약 UCLan을 가게 되면은 이제 프레스턴 이제 뭐가 어디 있고 일단 프레스턴이랑 되게 친숙해질 수 있는 경험이라서 그것도 되게 좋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른 학교도 이제 이렇게 많이 지원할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일 년 동안 저는 이것도 되게 제일 큰 메리트 같아요. 뭐 저는 이제 미국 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의대를 어, 가려고 하는 상태라서 예를 들어서 뭐 A level을 이 년 해야 되고 뭐 미국으로 가려면 포스트 어, bachelor's 프로그램 들어가서 이제 이 년을 과학 프로그램에 들었어야 되는데 이건 의대에 특화돼서 일 년만 이제 수업을 들어도 어, 돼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실제로 그 의대 일 학년 들어가서 어, 한 제가 보기에 이십, 삼십 퍼센트는 배운 거를 다시 이렇게 복습하고 아니면 또 심화되게 배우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여기서 일 년 배웠던 게 또 열심히 배웠던 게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여기 아이엘츠란, 아이엘츠를 원래 이제 칠 점 영 at least 다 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오버롤 칠 점 오를 맞아야 되는데 옥토라는 시험이 있어서 그거를 자체적으로 통과하면은 어, 아이엘츠를 면제해주, 면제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음. 네, 어, 제가 근데 이제 UCLan 파운데이션에서 좀 아쉬웠던 점은 맨 처음에는 되게 약간 스태프들끼리 약간 소통도 부족하고 약간 좀 어수선한 느낌이 있었는데 어, 한 일주일 지나고 나서는 그다음에 좀 괜찮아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어, 친구들 말 들어보면 이제 다 오프라인으로 이제 바뀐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더 체계적이고 그 다음에 어, 왜냐하면 저번에 다 온라인이어서 막 약간 그런 수월하지 않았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런 단점은 좀 고쳐진 것도 많고요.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아마 아까 이제 온라인 시험은 저는 되게 아쉬웠다고 생각했는데 좀 허술한 관리 감독 체계가 이제 오프라인이어서 어, 네, 그런 것도 많이 고쳐졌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는 어, 제가 알기로는 이제 A 레벨이 아니면은 막 다른 뭐 의대, 의대, 다른 의대 이상 이제 다른 의대에서는 UCLan 의대 파운데이션을 인정 안 해주는 데가 있는 것 같아서 그것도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다음.